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신비로운 난자와 정자의 만남이라는 주제로 가장 빠른 정자가 난자를 만날까? 사정시 왜 그렇게 많은 정자가 배출되는가? 라는 측면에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가장 빠른 정자가 난자를 만날까요? 여성은 세상에 태어날 때 이미 난소에 이백만 개의 난모세포를 지니고 태어납니다. 이 난모세포가 사춘기가 되면 성숙한 난자로 변하고 난소에서 이를 배출하기 시작하면 임신이 가능해져요. 일생 동안 성숙한 난자 사백 개 정도가 배란됩니다. 난자의 크기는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로서 인체 구성세포 중 가장 큰 축에 속하기 때문에 맨눈으로 볼 수 있어요. 여성이 난자를 가지고 태어나는 반면 남성은 사춘기가 되어야 비로소 고환에서 정자를 만들기 시작해요. 정자의 크기는 약 육십 마이크로미터로서 크기가 너무 작아 육안으로 보이지 않지만 올챙이 모양을 닮은 꼬리를 흔들면서 난자를 만나러 갑니다. 이때 정액은 정자에게 영양을 공급해주고 이동을 쉽게 해주며 정액과 함께 여성의 몸에 들어간 정자는 삼, 사일 동안 살 수 있어요. 난자와 정자는 어떤 과정을 거쳐 만남이 이루어질까요? 수정이 되려면 정자가 난자를 찾아 긴 여행을 해야 합니다. 정자는 일 회 사정에서 수천만 내지 삼억 마리가 나옵니다. 이 가운데 난관까지 도달하는 것은 백 마리 미만이고 그중 단 한 마리만 수정이 이루어집니다. 한 명의 남성이 일생 동안 생산하는 정자의 수는 오천억 마리 정도로 알려져 있어요. 한 사람이 지구인구 칠십팔억 명의 육십다섯 배 정도의 정자를 만들지만 수정에 성공하는 것은 단지 몇 마리에 불과합니다. 대단한 경쟁을 뚫고 정자와 난자의 만남이 이루어집니다. 여성의 체내에서 수정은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달리기 시합하던 난자에게 가장 먼저 도달한 정자가 난자와 수정이 이루어질까요? 정자가 난자에 가장 먼저 도달한다고 하여 반드시 수정이 이루어지는 것 같지는 않아요. 가장 먼저 도달한 정자와 수정이 이루어진다면 결혼한 부부 모두 쉽게 임신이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부부 모두 건강함에도 불구하고 수년 동안 임신이 되지 않아 애태우는 경우를 자주 볼 수 있어요.
난자와 수많은 정자 가운데 하나가 수정되는 것이 우연처럼 보일 수 있으나 철저한 계획에 따라 이루어져요. 따라서 난자에 빨리 도달한 정자라고 하더라도 스케줄에 맞지 않는다면 수정이 이루어질 수 없다고 해요. 정자 하나, 난자 하나가 비록 작지만 인간이 될 수 있는 모든 조건을 갖추고 있을 정도로 정교한 존재로서 정자와 난자에 부여된 조건에 합치하지 않으면 수정이 이루어지지 않아요. 자물쇠에 대하여 수많은 열쇠가 있는 경우 자물쇠와 맞지 않는 열쇠로는 열 수 없고 자물쇠에 꼭 맞는 열쇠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자물쇠는 난자이고 열쇠는 정자라고 볼 수 있어요. 난자와 정자의 조건은 신들이 부여하는데 그 어떤 정자와 난자도 동일한 조건을 가진 경우는 없다고 해요. 무엇이 달라도 다르다는 것이죠. 두 번째, 사정시 왜 그렇게 많은 정자가 배출될까요? 수정될 수 있는 조건을 신들이 부여한다면 수정할 수 있는 조건을 갖춘 소수의 정자만 있으면 되지 왜 한번 사정시마다 수천만 내지 삼억 마리의 정자가 배출될까요? 이것은 자물쇠와 열쇠에 비유해 볼 수 있습니다. 자물쇠 하나에 수많은 열쇠가 있다고 쳐요. 자물쇠를 열 수 있는 것이 열쇠 하나만이 아닐 수도 있을 것입니다. 열쇠의 수가 많다면 열 수 있는 조건을 가진 열쇠가 여럿일 수 있어요. 자물쇠가 열리는 것은 잠긴 부분을 풀 수 있으면 되기 때문이지요. 따라서 열쇠의 모양이 같지 않더라도 그런 기능을 가진 열쇠가 있을 수 있어요. 열쇠가 없는 경우 열쇠 전문가가 쇠꼬챙이로 자물쇠를 여는 것을 생각하면 쉬울 거예요. 사정시 정자의 수가 수천만 내지 삼억 마리로 많은 것은 정자들을 경쟁시켜 그 가운데 조건에 맞는 가장 건강한 정자를 수정시키기 위함이죠. 이교원 교수가 지은 생애 첫 한 시간이 인간의 모든 것을 결정한다는 책에 수정이 이루어지는 원리가 잘 설명되어 있는데 저희 생각과 일치하는 부분이어서 그대로 옮겨봅니다. 여성의 체내에서 수정이 이루어지는 것은 백 미터 달리기 시합을 하듯 꼬리 힘이 센 정자, 즉 난자에게 가장 먼저 도달하는 정자가 난자와 결합한다는 속설도 있어요. 그러면 정자와 난자는 서로 다른 극의 자석과 같이 만나기만 하면 자동적으로 결합할까요? 그렇다면 얼마나 좋겠는가 고민할 것이 전혀 없어요. 부부가 계획한 대로 아기가 척척 생길 테니 말입니다.
그런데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상하게도 수억 마리 중 선택된 단 하나의 정자와 매달 모태에서 배란되는 하나의 난자가 만나는 과정이 계속 반복되지만 왜 백 퍼센트 수정이 이루어지지 않을까요? 어떤 경우에는 수정이 되고 또 어떤 때는 되지 않을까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궁금하기 그지없습니다. 여기서 잠깐 당신이 당신의 짝을 만난 과정을 떠올려 봅시다. 지구상의 수많은 사람 중 오직 그 한 사람, 그 사람을 어떻게 만나고 사랑하게 되었을까요? 우리는 서슴지 않고 서로 잘 맞는다, 서로 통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개념이 인체에도 있으니 이를 공명이라고 합니다. 글자 그대로 함께 운다, 함께 울린다는 뜻인데 어떤 것끼리 서로 잘 맞아 함께 반응한다는 의미입니다. 원래 공명은 물리학이나 음향학 분야의 한 이론인데 보통 공명을 설명할 때는 소리굽쇠를 예로 듭니다. 두 개의 소리굽쇠가 있는데 그 소리굽쇠의 주파수가 서로 같거나 두 배의 차이가 난다면 공명한다는 것입니다. 이백 헤르츠, 일 초에 이백 회 진동하는 소리굽쇠가 있어요. 여기에 이백 헤르츠이거나 사백 헤르츠, 팔백 헤르츠인 다른 소리굽쇠가 있다면 하나의 소리굽쇠를 울렸을 때 다른 소리굽쇠도 자동적으로 소리를 냅니다. 이게 바로 공명입니다. 생명체의 수정에는 숨어있는 근본 원리가 있습니다. 정자와 난자의 수정은 서로 주파수가 맞는, 다시 말하면 서로 공명하는 개체끼리 결합하는 고도의 세밀하고 정교한 작업입니다. 정자가 빨라서도 난자가 소극적이어서도 아닙니다. 가장 빨리 도달한 정자라 할지라도 자신과 공명하지 않는 난자라면 주위에서 배회합니다. 물론 난자 역시 자신과 맞지 않는 정자에게는 문을 열지 않습니다. 난자와 정자 모두 수정에 사활을 거는데 이는 생명의 본능입니다. 본능적으로 자신과 맞는 주파수를 찾아 열심히 달리고 또 열심히 막습니다. 이런 모습은 수정이 정자의 일반적인 빨리 달리기 경주라는 속설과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난자와 정자의 만남이 우연처럼 보일 수 있으나 서로 공명하는 개체끼리 철저한 계획에 따라 이루어지는 정교한 작업이라고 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철저하게 제한을 받는 우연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